열매가
네, 이번에는 지금 잎이 다 떨어지고 지금 12월 겨울에도 이렇게 빨간 열매가 달려있는 산수유 열매가 예쁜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봄철에 20개에서 30개의 노란 꽃이 가지 끝에 뭉쳐서 피고, 열매는 10월에 이렇게 붉게 익어서 겨울까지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아유, 여기 지금 공사하는 중이어서 그런지 좀 시끄럽네요.
저 뒤에 거도 너무 예쁘네.
예, 요 뒤에도 멀리서 찍어도 이렇게 빨갛게 열매가 보입니다. 그래서 공원이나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열매가 빨갛게 달려 있는 거, 타원형으로 이렇게 길게 달려 있는 걸 보시면 아, 산수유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산수유 꽃도 정말 좋아하는데 열매도 이렇게 빨갛게 멋지게 달려 있으니까 참 좋네요. 자, 초겨울에도 이렇게 열매가 예쁘게 달려있는 산수유였습니다.